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저희 병원의 체성분 검사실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대사와 세포의 기능을 증진시켜서 비만을 개선시키는 치료를 주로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은 첫 번째 저희 여기 체성분 검사실을 들러서 체중과 체성분 검사를 먼저 하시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긴장이 넘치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희 병원의 마스코트 인형입니다. 이 마스코트처럼 체지방이 없는 근육질의 날씬한 몸매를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저희 진료실로 가서 체성분 검사에 대한 공부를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 체성분 검사 결과지를 직관적으로 보면서 내가 지방형 비만인지 근육형 비만인지 아니면 부종형 비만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바디 결과지를 보면 체중, 골격근, 체지방량이 나옵니다. 체지방이 많으면 지방형 비만이겠죠? 그런데 이것이 내장지방인지 피하지방인지는 이 내장지방의 단면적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장지방량이 많으면 내장지방형, 내장지방이 많지 않은데 지방량이 많으면 피하지방이 많을 가능성이 많죠. 의학적으로는 내장지방형 비만과 피하지방형 비만의 치료 방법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지방형인지 피하지방형인지 아는 것은 굉장히 치료의 갈림길에 쓰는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장지방형인지 피하지방형인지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음, 비만 분석 칸에 들어가시면 비엠아이와 체지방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엠아이의 의미는 내 몸의 총 무게를 나의 키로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 비엠아이, 우리가 그 비만의 기준을 비엠아이로 잡으면 이 사람이 근육형 비만인지 지방형 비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비엠아이가 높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뼈가 건강하고, 음, 근육량이 많은, 어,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은 오히려 건강하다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비엠아이가 높지만 체지방률이 낮다면 이 사람은 근육형 비만이 되겠죠. 어, 부위별 근육 분석을 보시면 오른팔, 왼팔, 몸통, 오른다리, 왼다리에 각 부위별 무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어, 팔과 몸통에 무게가 많이 나가는 상체 비만인지 아니면 하체에 무게가 많이 나가는 하체 비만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포 외 수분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포 외 수분비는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 안에 있는 수분과 세포와 세포 사이, 세포 바깥쪽에 있는 수분의 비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포 외에 수분이 많다면 그것을 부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포 외 수분비가 높다면 이분은 부종형 비만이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체성분 결과지의 첫 페이지, 요 페이지만 보시더라도 이분이 피하지방형 비만인지 내장지방형 비만인지 근육형 비만인지 부종형 비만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치료를 한번 보실까요? 피하지방형 비만은 사이즈가 크고 세포 외 수분비가 정상이면서 근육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 피하지방형 비만의 치료를 위해서는 체지방을 감소하기 위한 처방을 주로 내리게 됩니다. 그 다음 내장지방형 비만은 피부 및 피하지방이 아니고 장과 장 사이에 내장 비만이 높다는 말입니다. 이런 내장지방형 비만은 주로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대사성 질환을 동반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장지방형 비만을 치료할 때는 반드시 식사의 내용과 식사의 시간에 대한 조절을 해 주시는 것이 훨씬 쉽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 근육형 비만은 사이즈가 크고 세포 외 수분비가 정상이면서 근육량이 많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왜 운동을 많이 해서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근육형 비만이라고 하는데, 어, 그것은 환자분의 선호도에 따라서 근육을 많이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치료를, 치료의 유무를 어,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부종형 비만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큰데 세포 외 수분비가 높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부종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분은 지방을 빼야 되는 경우도 있고 지방이 높지 않지만 부종이 있어서 사이즈가 커 보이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굶고 운동을 하는 치료보다는 부종의 원인을 찾아서 부종을 개선하는 치료를 해야 사이즈가 슬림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